미역국에 넣으면 보약보다 좋은 색다른 재료 다섯 가지. 첫째, 전복. 바다의 명품 보양식 전복은 고단백 저지방 해산물입니다. 특히 전복 내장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풍부해 속을 편안하게 해주며 피로 회복과 기력 보강에도 탁월합니다. 둘째, 굴. 바다의 우유라 불릴 만큼 아연과 철분이 풍부한 굴은 빈혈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굴 미역국은 시원하면서도 영양 가득해 겨울철 보양식으로 특히 효과적입니다. 셋째, 성게알. 고단백 고미네랄 식품인 성게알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제주도 등지에서는 성게알 미역국을 별미 보양식으로 즐겨 먹습니다. 넷째, 홍합. 홍합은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해 간 기능 회복과 피로 해소에 탁월합니다. 홍합 미역국은 국물이 시원하면서도 진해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보양식입니다. 다섯 번째는 화면을 두 번 빠르게 누르면 정답과 여러분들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건강이 필수다. 다섯째, 황태. 황태에는 단백질과 메티오닌, 리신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간해독과 숙취 해소에 뛰어나고 황태 미역국은 속을 편안하게 하며 기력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추가 팁! 미역국은 소고기나 돼지고기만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산물과 건어물을 활용하면 새로운 풍미와 보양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